아하. 하하, 로페츠 가문. 제가 늘 연습하는 가문이에요. 이 가문에게 제가 이런 레스토랑, 이게 이 레스토랑 만든 거 아니고 요거 CC 레스토랑입니다. 갤러리에서 받을 수 있어요. 요 레스토랑 굉장히 예뻐요. 여기서 아침 식사하자 불렀네요. 아, 이건 진짜 내가 연습하던 곳이라서 딱히 공개할 마음이 없었는데 남자친구가 부른 곳이 여기야. 자, 이 CC로 만든 이거를 이제 CC를 하긴 좀 그렇죠. CC템이 없거든요. 이 레스토랑이. 갤러리에서 이미 만드신 분이 올려준 건데, 야, 올라가지 말아봐. 보면 되게 예뻐요. 우선 레스토랑 구경을 좀 해보실까요? 빠라바라파 바바라바라바라 바라라라라 라라 다다다다다다 따라다라타 다다라다라라라 따라라라타 따라. 우리가 많이 보던 레스토랑 느낌이죠? 여기 발코니에도 좌석이 있습니다. 이런 느낌의 작은 레스토랑이에요. 그래, 셰프 2명이면은 사실 요 정도 규모로 해야 돼. <laughs> 우리 레스토랑이 너무 커. 예, 약간 고급 죽을 팔 것 같은 느낌의 레스토랑이야. <laughs> 자, 남자친구가 불렀지만 지불은 제가 해야 되죠. 왜냐면 플레이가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자리를 바로 요청하겠습니다. 역시 테라스에서 먹는 게 좋겠죠? 여기 자리를 달라고 해보죠. 자리 요청하기. 자기 왔어요? 여기 인기 많아서 빨리 자리 요청 안 하면 자리 없어. 우선 자리 앉고 난 뒤에 이야기 나눠요. 알았어. 정말 그렇게 인기가 많나? 봐요. 벌써 자리가 잔뜩 찼잖아. 매니저 어딨죠? 근데 왠지 사람들이 죄다 이렇게 화가 나 있지? 이 레스토랑 왜 이렇게 화가 나 있습니까? 아, 매니저가 이 언니구나. 저거 먼저 왔어요? 제가 2등이라고요? 발코니 쪽에 자리 주세요. 다행히 남았네요. 따라와요, 아가씨. 도착합니다. 오랜만에 레스토랑에 오게 됐네요. 좋네요. 남자친구도 와서 앉았습니다. 이 자리가 제일 인기 많은 건 어떻게 알고 가서 빨리 앉아서 빨리 먹고 집에 가. 뭐죠? 욕쟁이 할머니 컨셉인가요? 자, 자리에 앉아서 주문하기.
Dag dag.
아, 이제 좀 얼굴 보고 얘기하겠네. 우선 시키고 빨리 안 시키면 안 나오거든. 우리 오늘 우리의 승진을 축하하는 날이니까 알코올을 한 잔씩 먹어야 될 것 같아. 그리고 내가 알아서 시킬게. 자기가 이런 거 더 잘하니까 자기가 알아서 시켜. 나는 실험적인 요리가 먹고 싶어. 진주달걀 스페이스 타코. 자기는 송어 메니에르. 아침 식사 치고 너무 과하지 않아? 심지어 세상에 아침, 점심, 저녁이 어딨어, 바보야. 그래, 주문합니다. 아침부터 삼겹살 구워 먹을 수 있는 거 다 알면서. 하하, 그래, 넌 그런 여자지. 그래서 오늘 만나자고 한 이유가 뭐야? 아니, 나랑 얘기 안 하고 웬 할머니랑 대화를 하러 가는 거지? 자기야! 자기야? 자기야. 여기는 왠지 어르신들이 좀 많네요. 전통 요리 파는 곳도 아닌데 어르신들이 많아. 왜 유혹적이죠? 남자친구 때문에 유혹적인 겁니다. 이 할머니들 대화에서 다 제낄 수가 없어. 다 동시다발적으로 대화해야 돼. 아이고, 젊은이들 보기 좋구만. 결혼할 건가? 네? 결혼할 거냐고? 네? 이런데 데려오면 결혼하겠다는 거 아니야? 네? 그만해. 난 남자친구랑 오랜만에 로맨스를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키죠. 손등에 키스하기. 제가 남자에게 손등에 키스하기 시전하겠습니다. 아, 음식 먹다가 여기 소파 와서 앉고 이러니까 좋네요. 내가 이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있었을 때는 손님들이 자리를 예약한 다음에 이런 공간을 예뻐 보이라고 만들어 놨는데 실제로 저기 가서 시간 자꾸 보내고 빨리 안 먹고 집에 가면 어? 왜? 왜? 왜 싸웠어? 왜 방금 왜 싸웠죠? 흔들리는 사랑. 사랑하는 이가 다른 상대와 희롱하는 것을 목격하였습니다. 그저 장난을 치는 것일까요? 아니면 그녀에게 관심이 없어진 것일까요? 대체 여기서 누구한테 희롱을 했다는 거야? 이 할머니? 이 남자? 아니면 이 할아버지? 야, 차라리 예쁜 여자랑 바람을 펴, 이 남자야. 남자인 줄 알았는데 여자였어. 아, 이 젊은 여자가 있었네. 플레이즈 에바. 얘한테 추파 던졌어, 지금? 남자인 줄 알았어. 뒤에서 봤을 땐 수영복 입은 남자인 줄 알았어. <laughs> 근데 힐 신고 있었네. 아, 깜짝이야. 아, 할머니랑, 야, 그러면 너무 속상하잖아요. 자존심 상해요. 할머니가 사랑 못한 자격이 없다 이런 건 아니고, 왠지 내가 가진 유일한 무기는 젊음뿐인데 그렇게 되면 너무 서운할 것 같죠?
누구한테 추파를 던지고 있는 건지 확인해야겠습니다. 아, 상황이 역전됐네요. 지난번에 홍진호 씨로 플레이하면서 시계토끼를 불러서 레스토랑에서 음식을 사줄 때는, 그때는 제가 다른 심한테, 그러니까 우리 외식하기 좋은날 첫 개방해가지고 플레이 안 했잖아. 그때는 시계토끼가 그 바람을 펴가지고 홍진호증이 굉장히 서운해했는데, <laughs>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아, 그래서 자신의 대화에서 남자친구를 쏙 빼버렸어요. 너무 우울해. 이 우울함을 어떻게 달래야 되죠? 슬픔 상담실에 전화하기. 지금 폭발해버리기 전에 상담실에 전화를 하겠습니다. 큰일 났어요. 지금 우울증이 도져서 자칫하다가는 지금 큰일을 낼 수 있거든요. 어디다, 슬픔 상담실에 어떻게 전화하지? 휴대폰에서 슬픔 상담실 전화하기를 선택하세요. 슬픈 상태일 때 이사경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없는데 그런 게? 아, 여기 있나 보다. 아, 여기 있네. 슬픈 상담실을 전화하기. 음식이 되게 안 나오네요. 이 레스토랑. 야, NPC 레스토랑에 갈 때는 음식이 늦게 나온 일이 없는 줄 알았는데 그렇지도 않네. 여기가 주방인 것 같죠? 요리사가 2명이네요. 요리사 1명이 없어. 요리사 1명이 자리를 비웠어. 요리사가 자리를 비우기도 하네. 되게 웃긴다. 저거 우리 요리려나? 우리 거려나? 방금 웨이터가 들고 나간 게 우리 거려나? 아, 우리 테이블도 아니야, 심지어. 셰프 베이커톰 얘 왜는 네 자리 안 가고 여기 서 있어. 뭐죠? <laughs> 와, 오류 많아. 미치겠어. 외식하기 좋은날 또 만만치 않네요. 식사를 기다리기가 아예 사라졌어요. 남자친구 집에 갔나? 어떻게 됐죠? 아, 화장실 가있네. 주문이 사라졌어. 다시 주문해야 돼. <laughs> 오류가 쩔어주신다. 자, 남자친구가 바람피는 걸 확인했지만 그래도 매너죠? 그래 두고 가기엔 너무 미안할 것 같아요. 심즈마폴리탄 함께 먹고 귀찮다. 둘이 같은 걸 먹어버립시다. 아티제 생선 트리오.
뭘 따로따로 먹어. 주는 대로 먹어 그냥. 자, 주문 다시 넣었나요? 주문도 안 들어가죠? 아, 나 조금 있어 출근해야 되는데 2시간 후 출근해야 되는데 주문도 안 들어가지고요. 남자친구가 주문을 합니다.
Ushib Saraspa Barove Plan?
그리고 내 앞에 와서 앉았어요. 그리고 <laughs> 속없는 여자야. 진우에게 사랑의 시를 읊어줬나봐요. 어허.
Sanush Nubu.
노래 정말 잘한다. 음반 내도 되겠어. 비행기 좀 그만 태워.
Shemay. Obivzaffle.
그래서 오늘 부른 이유가 뭐야?
No.
승진 축하해. 나랑 똑같은 프로게이머 챔피언이라니. 난 자기가 해낼 줄 알았어. 고마워. 하지만 프로게이머가 목적이 아니라 나는 개인 게임 방송으로 돈을 많이 버는 게 목적이야. 이건 수단이야. 당신이 자기가 그 직업의 프라이드 갖고 있는 건 알겠는데 난 이게 수단이야. 오늘 왜 이렇게 대화가 공격적이야? 삐졌어. 지금 키스 날려봤자 받아줄 수 없어. 아니, 내가 추파를 날린 게 아니고 저 여자가 나를 보고 웃는 걸 어떻게 내가 잘생겨서.
Ishbrina.
지금 그걸 변명이라고 하는 거야?
Wadissa Bomadoo.
엄청 핑크빛이네요, 대화가.
Balavoid Palakate.
흔들리는 사랑이 18시간이나 유지됩니다. 지금 그가 나를 한껏 지금 흥분하게 해주고 있어서 지금 감춰줬을 뿐이지 여전히 화는 많이 나고 있어. 그리고 요리가 안 나와. 셰프가 우선 한 명이 여기 안 들어가지고, 아유, 이거 무슨 문에 뭐 걸어놨나 보다. 출입 허용. 나 클럽원들만 출입을 허용할 수 있어요. 문 잠금 해제. 잠금 해제. 이제 문 안 잠겼어. 들어가봐, 요리사야. 이제 들어갈 수 있을걸, 너? 야, 아무리 기다려도 요리를 먹을 수가 없네요. 셰프가 지금 여기 서 있지 않는 경우는 처음 보는 것 같아. 자, 그래서 1분 후 출근이에요. 밥은 못 사주고 출근해야겠네요. 진우에게 잡담하기. 1분 후 출근이 떴죠? 자기야 미안. 내가 계산을 해놓고 갈게. 혼자서 먹어. 난 출근해. 아, 일하러 가는 건 막을 수가 없지. 안녕! 여기서 계속 이러고 기다려야 되나요? 우리 주인공, 아, 자동으로 집으로 워프되네요. 그렇구나.
어서오세요. 시계토끼의 심즈4 함께하고 계십니다. GTA 5 너트라니. GTA 좋아하시는 분인 것 같네요. 자, 매우 우울한 상태로 로맨스가 좀 있었지만 매우 우울한 상태로 출근을 했죠. 기분이 나쁘겠죠. 남자친구가 바람피는 걸 현장에서 보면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2226 시몰레온. 하루 출근해서 226만원을 버는 여자. 그래도 26만 시몰레온은 언제 벌지? 자, 우선 볼일을 보세요. 보고 목욕하기. 그냥 목욕을 하고 싶어 합니다. 그냥 목욕. 그 다음에 500가치의 물건 구입하기. 아니야, 자꾸 사는 걸로 너의 그걸 채우려 하지마! 이 여자야. 물질로 지금 뭐든지 해결하려 하면 안 됩니다. 위험해요. 차라리 이 상황에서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게 있지 않을까요? 너무 긴장해서 그림을 그릴 수 없대. 그래서 긴장부터 해결해야겠네. 오케이. 긴장감 사라집니까? 사라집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긴장, 긴장. 긴장감 사라지고 지금 우울해. 우울할 때 그릴 수 있는 그림이 있을 거야. 슬픈 그림. 슬플 때 그림을 그려보아요. 캔버스 값이 100시몰레온입니다. 색감이 그렇게 슬퍼 보이지 않는데? 불긋불긋한 게 슬퍼 보이지 않아. 아, 행복해졌어요. 슬픈 감정을 캔버스에 모두 쏟아 부었더니 행복해지고 있어. 야, 이제, 나 그림 기술 마스터 하지 않았었어? 이제 마스터했네요? 아! 슬픈 그림이래요. 야, 자화상 그렸나봐. 이게 자기 자신인 거야. 비쩍 말라가는 나를 보라. 이런 느낌인 것 같네요. 이게 지금 갈빗대고 이게, 그렇죠. 자신이 지금 버림받아서 말라 비틀어진 느낌을 받고 있나 봅니다. 그림을 걸어! 자, 그녀는 물질주의자 쪽에 지금 저택의 귀족이란 야망이 있어서 미술품 15점 소유하고 싶죠? 이제 그림을 한동안 팔지 않고 열심히 모으겠습니다. 자다 일어났네? 배가 고팠어. 만들어둔 마늘국수를 먹게 하고. 3일 후 출근? 하필이면 이런 날이 있고 난 뒤 3일이나 이렇게 슬프고 우울할 땐 일로 승화를 시켜야 되는데 3일이나 회사를 못 나가! 이럴 수가. 자, 그러면 나에게는 게임을 하는 것 또한 일이죠. 이 여자에겐 게임대회 참가해서, 아니야. 보니까 컨디션이 최상이지 않을 때, 특히 아까 게임대회 지금 100달러나 주고 게임대회에 참여했는데 용변이 마려워서 중간에 기권했죠. 그런 일은 있을 수 없습니다. 자, 그렇지. 국수를 먹으면서 TV도 봐. 물론 게임대회 나가면 또 게임하는 거기 때문에 재미가 상승하지만 우선 봐. 보고, 다 보고 볼일까지 딱 보고, 그러고 게임에 참석하겠습니다. <laughs> 115레온이면 10만원 아니에요. 그쵸? 12만원 정도 하겠지. 12만원을 그냥 갖다 버린 꼴이 되었어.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자, 어서오세요. 시계토끼 심즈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볼일까지 보게 하고, 샤워까지는 버텨줄 것 같아요. 오케이. 게임하기. 게임대회 참가하기. 고수대회에 참가하기. 심즈 포에버 고수대회를 아까 실패했죠? 기권해버렸죠? 다시 해보자. 자, 115레온. 열정적으로 합니다. 오케이. 몇 시간이나 걸립니까? 이제 1시간쯤 된 것 같죠? 되게 오래 걸린다. 한 4시, 게임 대회를 4시간 정도 하는구나. 그렇구나. 2시간째.
Oh, Plaza.
아직도 안 끝났냐? 심즈로 대회를 한다는 건 대체 어떤 걸 할 수 있는 거지? 동시에 10명 이상 연인 상대 가지기를 가장 빨리 하는 사람. 이런 거일 것 같지 않아요? 오케이. 드디어 결과가 곧 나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돼가, 다 돼가. 어떻게 됐죠? 난 프로게임의 챔피언이라고. 어떻게 되고 있죠? 뭘 아직도 하는 거야? 어떻게 됐어? 게임 대회에서. 아니, 피리츠 모건 다음에 만나. 740몰레온 벌었어? 토끼는 3위를 차지했고 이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야, 프로게이머 챔피언이란 타이틀이 있는데 프로게이머 챔피언이죠? 하지만 아직 실력 향상의 여지가 많다는 의미입니다. 이럴수가. 프로게이머 챔피언이 대거 참여한 게임이었나봐요. 그래서 같은 프로게이머 챔피언 중에서 내가 3등 정도 하나 봅니다. 이럴수가. 1등이 하고 싶어요. 뭐든지 무조건 1등이 하고 싶다고! 자, 그래서 지금 심즈 포에버를 막 하고 난 이 상황에서 심즈 포에버 게임 방송을 하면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아. 실시간 게임 방송하기, 심즈 포에버 실시간 게임 방송하기. 노래가 빰빰빠라빰빰빰 빰빰빠라빰빰빰. 자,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1498, 14,980의 시몰레온이 있죠. 이 방송을 한 4시간 정도 해보죠. 오후 6시까지 일요일에 오후 2시에 게임 방송을 켰다. 괜찮은 전략이군요. 주말에 낮에는 의외로 재미있는 게 잘 없거든요. 일요일에. 억억님 어서오세요. 아이디 너무 귀엽네. 아이디가 <laughs> 재밌네요. 어서오세요. 시계토끼 심즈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지금 실시간 게임 방송했는데 왜 돈을 하나도 안 벌리는 느낌이지? 3위밖에 안 해서 그런가? 잠깐만, 게임 방송하기 아니고 그냥 게임하기로 해놓은 건가? 아, 이 드디어. 아, 게임 방송 맞아요. 드디어 지금 별풍선 50개 터진 거죠? 아, 30개 터지네요.
Toba.
아, 심즈는 어려워. 큰 효과는 없네요. 이게 게임마다 지금 다른 것 같아요. 토끼가 다른 게임 할 때는 90몰레원씩 벌고 이러거든요. 5달러! 5,000원. 별풍선 50개죠. 오후 6시까지 한번 달려보자. 시간을 숫자 3을 누르는데, 그렇지? 외국 유튜버들이 요거 하는 거 봤을 때 동시 다, 이 심즈 시간상으로 10분에 한 번씩 돈이 들어오는데 막 650씩 벌고 그러던데 언제 그렇게 되죠? 3,000원, 4,000원, 3,000원, 4,000원 열심히 벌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토끼한테 직접적으로 4,000원이 들어오는 거 보니까 이 아프리카 같은 경우는 6,000원, 60%만 주잖아요. 40%를 떼잖아. 방금 8,000원 벌었어. 지금 5,000원을 벌었다는 건 10,000원을 쏘신 거야. <laughs> 그렇구나. 그래요. 여러분들의 마음은 크군요. 제가 챙기는 건 5,000원밖에 없지만. 어우, 갑자기 막 폭발합니다. 근데 마무리할 때가 되니까 막 폭발하는 것 같아요. 550, 6시까지 하기로 했죠. 하루에 4시간 정도면 충분합니다. 토끼가 피곤하니까. 집 직접 꾸미신 건가요? 아니면 사신 건가요? 직접 꾸몄습니다. 근데도 토끼는 지금 이 집이 구질구질하다면서 싫어하고 있죠. 자, 이 뒤를 보세요. 그래도 게임 BJ라는 느낌을 좀 살려보려고 조명 2개 이렇게 때렸죠. 그리고 마이크도 이렇게 세워줬습니다. 그리고 여자 BJ들 방 하면 보통 상상하시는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침대가 꼭 보이죠. 침대가 있는 방에서 방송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침대 깔아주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선물하신 인형으로 장식해놓기 마련이죠. 인기 많은 여자 BJ들은 이렇지 않습니까? 저는 인기가 없어서 이런 게 불가능하겠지만 이런 거 해놨어요. 이렇게 꾸며줬고, 그리고 그녀가 사우나를 되게 좋아해서 사우나에 지금 투자를 좀 많이 했습니다. 이게 지금 사우나 게임팩에서 설치할 수 있는 사우나입니다. 여기에 물을 끼얹어서 공기를 뜨겁게 해서 사우나를 즐길 수 있다고 해요. 요 게임팩을 사면 동시에 얻을 수 있는 이 공간 분리 가벽이 하나 있고, 또 거기에 동시에 있는 것이 이 요가 매트라는 것이 있습니다. 요가 매트인데 요 매트 깔아두면 가서 요가를 스스로 막 배워요. 아무도 가르쳐주지도 않는데. 개 신기하죠? 자, 그리고 이게 명상 스툴이라는 겁니다. 여기 앉아있으면 이제 명상 레벨에 만렙에 도달하면 공중부양하고 그래요.
그리고 이번에 추가된 hot tub 이런 게 있네요. 이런 게 되게 많이 있습니다. 이거 되게 좋아하길래. 자, 시간을 계속 보내보자. 우리 토끼찡. 게임 방송 그만해도 될 것 같은데 5시간째야. 그만해. 자, 마무리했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Bancha.
자, 게임 방송 이제 마무리했어요. 님들 이제 제가 너무 피곤해서 가서 자야 될 것 같아요. 다음에 만나요. 다음에 올 때는 즐거운 마음으로 만나기. 내가 게임 대회에서 3등 했을지라도 미워하지 않기.
Finosa. Wasp.
게임 방송 마무리를 되게 못하네요. 계속 말합니다. 자, 5시간 방송한 결과 146시몰레온을 벌었어요. 146시몰레온이면
Oh, Ravuda. Oh.
얼마죠? 14만 6천원을 벌었다고? 5시간 일해서 14만 6천원을 벌어! <gasps>
Oh. Wahalike.
부럽다. 1시간에 3만원짜리 시급이구만. 시급 3만원짜리 여자. 하지만 이게 방송할 때나 그렇고 그녀도 일하러 나가면, 지금 프로게이머 심지어 일하러 나가면 그녀는 시급 371, 시급이 37만원인 여자죠. 하루 일하고 오면 200만원을 버는 여자. 대체 게임 방송을 왜 하는지 도대체 알 수 없는 그런 여자. 내가 돈 때문에 지금 프로게이머가 된 줄 알아? 나는 이 시계토끼의 심즈 세상에서 최고의 게임 BJ가 될 거야. 시간이 아니라 한 회당 650 정도 버는 BJ가 될 거라고. 자, 음료를 먹으니까 역시 용변이 막 떨어지네요. 의사보다 많이 버는데요? <laughs> 그러게 말입니다. 쩔죠? 역시 게임이니까 게임에 관련된 직업 가진 사람들이 돈을 잘 벌어야겠죠. 사심이 들어갔을 거야, 그들도. 사심을 표현해야지. <laughs> 자, 몇 시간 뒤에 출근, 이틀 뒤에 출근. 아직도 출근을, 어허. 자, 그러면 오랜만에 우리 아지트에서 클럽 모임을 좀 해볼까요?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괜찮은 편이니까 오랜만에 아지트에서 클럽 모임을 해보겠습니다. 고대 유적지로 모이기 고고싱. 내가 이틀이나 여유가 있어가지고 오랜만에 고대 유적지 우리 아지트에서 만나도록 하겠어. 아니, 남자친구랑 데이트 끝나고 나면 오늘 거기까지 해봅시다 이랬는데 데이트가 제대로 안 돼가지고 <laughs> 계속 끊임없이 플레이를 하고 있네요. 야, 이거 이러다가 오늘 새벽 3, 4시까지 가겠어. 여러분들 피곤해서 안 되는데. 오늘 토요일이죠, 여러분. 이제 일요일이 되었네. 토요일 저녁을 거쳐서. 좀 오래 해도 되긴 하는데 한 2시까지만 합시다. 30분만 더 해봅시다. 자, 모였죠? 남자친구에게 가장 먼저 반응을 보입니다. 역시 우리 홍진호찐 껴안기. 자기야 보고 싶었어. 왜 관계가 나빠지죠? 왜 관계가 나빠졌죠?